할렐루야. 하늘에서 내려오는 힘. 성경에서 힘의 상징은 다윗이 아니라 솔로몬이 아니라 삼손입니다. 삼손은 맨손으로 블레셋 군대를 대적했습니다. 나귀 뼈를 들고 1000명을 죽이며 전쟁을 승리로 이끈 사사였습니다. 이때는 피를 흘리지 않으면 민족을 보호할 수 없는 시대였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그리고 귀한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피를 흘려야 하는 시대였습니다. 삼손은 혼자서 블레셋 족속을 대적하였습니다. 과연 그 힘이 어디에서 왔을까? 블레셋 관원들은 들릴라라는 여자를 통해서 삼손에게 임한 힘이 어디에서 오는지, 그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되고 있는지 알고자 하였습니다. 물질에 넘어간 들릴라였습니다. 삼손을 지켜야 하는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물질에 넘어간 들릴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삼손은 부인하기 시작합니다. 칡 7가닥으로 나를 묶으면 힘을 잃는다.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새 줄을 가지고 나를 묶으면 힘을 잃는다. 나의 머리털 7가닥을 따아서 씨줄과 연결시키면 나는 힘을 잃는다. 세 번 부인했습니다. 끝까지 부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니, 이렇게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유대인이다. 나에게 이스라엘 피가 흐르고 있다. 나의 힘은 하늘에서 내려온다. 하나님께서 계시하셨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여호와가 없어지지 않는 한 내 힘도 없어지지 않는다 라고 선포했어야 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그 힘을 주셨다. 나의 힘은 하늘에서 내려오고 있다 라고 증거를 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해버렸습니다. 나의 힘은 머리카락에서 온다. 내 머리카락을 자르면 나는 힘을 잃는다. 결국 하나님의 영광, 하늘에서 내려오는 힘이 상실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삼손의 힘을 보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을 인정할 줄 알아야 하는데 삼손의 힘은 머리카락에서 온다. 삼손을 쳐다보기 시작합니다. 삼손의 머리카락을 쳐다봅니다. 그렇게 되면 삼손은 죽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힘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그러합니다. 재능이 뛰어난 사람이 있습니까? 천재가 있습니까? 태어날 때부터 공부를 잘하는 사람, 말을 잘하는 사람, 노래를 잘하는 사람, 춤을 잘 추는 사람, 운동을 잘하는 사람, 그리고 만들기를 잘하는 사람. 태어날 때부터 일반 어린아이들이 가지지 못하는 힘을 가진 자들이 있습니다. 능력을 가진 자들이 있습니다. 그 힘이 어디에서 왔습니까? 그 아이의 목소리, 눈, 몸, 손, 거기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에서 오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힘은 자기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하나님께 다시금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